네, 안녕하십니까. 트윈스볼 투나잇 양사장입니다. 오늘도 엘지 트윈스가 한화이글스를 꺾고 위닝 시리즈를 확보를 하고 팀은 또 일요일 경기 그리고 어제 경기에 이어서 삼 연승을 달리게 되었습니다. 아, 한화가 오늘도 이 거세게 추격을 해오면서 오늘은 한 점 차에도 아슬아슬한 리드를 또 이 필승조 정우영 선수, 고우석 선수가 정말 잘 지켜주었고, 켈리도 난조를 보이긴 했지만 어쨌든 육 이닝을 소화해주면서 어제 투수들을 뭐 추격조 선수들 위주지만 좀 썼는데 그래도 어제 안 나온 불펜 투수들이 오늘 나오면서 승리를 거둘 수가 있었습니다. 오지환 선수가 또 오늘 채은성 선수가 담에 걸려서 조금 잔부상으로 인해서 결장을 했는데 사 번 타자로 대신 출장을 해서 홈런 치고 삼 타점까지 치면서 팀 승리의 일 등 공신이 되었습니다. 자, 잠실야구장에서 열린 한화이글스와의 경기, 엘지 트윈스가 육 대 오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켈리와 윤대경의 맞대결이었습니다. 이 선발 투수가 엘지는 뭐 가장 믿음직한 켈리고 또 한화는 국내 선발인 윤대경이지만 윤대경 선수가 지난 엘지전 등판했을 때 올 시즌 한화가 엘지 상대 일 승이 있는데 그 일 승이 윤대경 선수의 선발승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타자들이 어느 정도 윤대경을 공략을 해줘야 되고, 반면에 켈리는 지난 오월에 한화전에서 조금 고전하는 경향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도 좋은 피칭을 계속해서 이어가야 하는 켈리였는데 육 이닝 사 실점, 좀 어려운 피칭을 했지만 그래도 팀 타자들이 켈리가 딱 이길 만큼의 점수를 뽑아주면서 시즌 구 승을 켈리가 달성을 했고요. 초반에도 사실은 켈리가 몸이 조금 덜 올라오면서 구속이 좀 늦게 올라왔어요. 이 회부터 올라오기 시작했는데 초반에도 또 삼 루타를 맞고 게임을 출발한 게 결국에는 실점으로 이어졌고, 켈리가 좀 이런저런 어려움도 많이 겪었습니다만 어쨌든 시즌 구 승을 달성하는 데 성공을 했고요. 정우영 선수가 일과 삼분의 이 이닝 두 개의 탈삼진 무실점으로 잘 잡아내면서 시즌 십육 홀드, 고우석 선수가 일 이닝 두 개의 탈삼진 무실점으로 시즌 이십 세이브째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강남 선수가 삼 타수 이 안타 또 귀중한 일 타점을 하나 올렸고요. 오지환 선수가 시즌 십일 호 투런 홈런 포함 삼 타점 경기를 했습니다. 자, 케이시 켈리가 시즌 구 승을 달성을 했습니다. 다시 다승 단독 선두로 오늘 올라가게 되었는데요. 오늘 사실 내용은 좀 아쉬웠어요. 그러나 이제 결국에는 이 켈리가 선발 투수로서 육 이닝을 소화했고 또 승리를 챙겼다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이렇게 되면은 전반기 등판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켈리가 뭐 비예보에 따라서 경기 수가 달라질 수 있겠지만 전반기 십 승 이상을 노려볼 수 있는 그야말로 다승 일 위의 레이스에 켈리가 가장 앞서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뭐 피안타가 좀 많았어요. 근데 여기에는 뭐 장타도 있었지만 삼 루타도 두 개나 맞았어요. 그러면서 좀 어려움을 겪었던 켈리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삼 루타 말고도 이루수 손호영 앞으로 타구가 좀 떼굴떼굴 굴러가면서 내야 안타성 타구가 하나 있었고, 또 이 문보경 선수가 아쉽게 뒤로 손을 뻗어봤습니다만 놓친 타구는 전진 수비를 안 했더라면 충분히 또 잡을 수 있던 타구였기 때문에 너무나 또 아쉬움으로 남고, 어쨌든 켈리가 이런저런 부분들이 있었지만 흔들리지 않고 어, 육 이닝 칠 피안타 사 실점의 피칭을 하면서 시즌 구 승을 달성을 했고요. 오월 오일 두산전 오 이닝 팔 실점 이후에 개인 육 연승 질주입니다. 이천이십이 시즌 유일한 패전 투수 경기가 바로 저 경기고요. 오월 십일일 한화전 이후에 여섯 경기 연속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했는데 이 오월 한화전 이후에 또 퀄리티 스타트 행진을 이어가다가 이 행진이 또 한화전에 공교롭게도 문을 닫게 되었습니다. 어, 확실히 까다로운 상대였던 것 같고요. 어쨌든 간에, 어, 켈리가 또 케이비오 신기록을 계속 이어갔죠. 오 이닝 투구 신기록을 오늘도 이어가게 되었습니다. 자, 사 번 타자 오캡틴과 함께 윤대경 선수를 완벽하게 공략해낸 엘지 타선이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천이십이 시즌 한화의 엘지전 유일한 승리 투수는 바로 이 윤대경 선수고, 또 윤대경 선수가 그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을 던졌거든요. 근데 이 일 실점이 지금은 한국에 없는 루이즈의 홈런이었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현재 엘지 타선에서 오늘 경기 전까지 윤대경을 상대로 점수를 뽑아낸 선수가 없었는데 오늘은 일 대 영으로 지고 있던 일 회 말부터 활발하게 엘지가 타선을 움직였습니다. 이 홍창기 선수가 우전 안타로 선두타자 출루를 했고, 박해민 선수가 또 번트를 댔어요. 기습적으로 댔는데 어쨌든 박해민 선수는 아웃이 됐지만 홍창기 선수를 이 루에 보낼 수가 있었고, 김현수 선수가 이 시프트에 걸리면서 삼 루 땅볼로 물러났지만 오지환 선수가 윤대경의 커브를 정확한 타이밍에 받아치면서 우전 일 타점 적시타로 홍창기를 홈에 불러들이는 또 동점 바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삼 회 말에는 유강남 선수가 삼 루수를 뚫는 옆으로 지나가는 안타로 출루를 했고, 김민성 선수가 이 상대의 배터리를 상당히 혼란시켰죠. 네, 번트를 대다가 이제 강공 전환을 하면서 결국에는 이 투수의 키를 넘겼고 투수의 글러브를 맞고 내야 안타가 되면서 노아웃의 주자 일, 이 루가 됩니다. 여기서 홍창기가 볼넷을 골라 나가면서 무사만루의 찬스를 얻게 된 엘지 트윈스였는데, 박해민 선수가 또 우익수 쪽에 삼 루 주자 유강남을 충분히 불러들일 수 있는 일 타점 희생플라이, 어, 오늘 경기의 결승타가 되었고요. 원아웃 일, 삼 루에서 김현수 선수의 유격수 땅볼 때 풀카운트라서 스타트가 걸렸어요. 그래서 병살타가 다행히 되지 않으면서 일 루주자 홍창기가 이 루까지 가고, 또 삼 루 주자였던 김민성 선수가 홈에 들어오게 되는 삼 대 일의 점수가 마련이 되었습니다. 오지환 선수가 또 그라운드를 반으로 갈라놓는 잠실의 중앙담장을 넘기는 투런 홈런을 기록하면서 윤대경 상대로 엘지 트윈스가 다섯 점을 뽑아내게 됐습니다. 본인이 또 경기 끝나고 인터뷰에서 오늘만 일회용 사 번 타자다라고 했던 오지환 선수, 오늘 또 팀의 중요한 타점과 홈런포를 생산해냈습니다. 잠실 야구장에서 가장 깊은 곳을 넘기는 오지환 선수의 초대형 홈런이었는데요. 윤대경 초구 체인지업을 받아쳐서 백이십구 킬로미터짜리였는데 중앙담장을 넘기는 투런 홈런을 기록을 했습니다. 역시 체인지업이 또 이렇게 실투로 들어가게 되면 오지환 선수의 손목 힘이라면 이 공을 어디로든 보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실의 가장 깊은 곳일지라도 오지환 선수가 또 완벽한 스윙으로 홈런을 만들어냈고, 발사각도는 이십칠 도, 타구 속도는 백육십삼 킬로미터, 비거리 백삼십 미터짜리 엄청난 홈런을 때려냈던 캡틴 오지환 선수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 오 대 일로 앞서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경기가 좀 소강 상태로 흘러갔습니다. 여기서 육 회 초에 한화가 석점을 추격을 해오면서 공격을 앞두고 스코어가 바뀌었습니다. 이 한화가 오늘 지면은 십 연패였기 때문에 이기고 싶어 했을 거예요. 윤대경의 실점 이후에는 일단 추가 실점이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육 회 말에는 이 필승조라고 할 수 있는 김종수 선수를 올렸습니다. 이 김종수를 상대로 문보경 선수가 이 루타를 기록을 했어요. 그래서 출발은 좋았는데 문보경 선수가 이 루에서 견제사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원아웃이 되었고, 문성주 선수가 또 다음 타자였는데 이 보호대 끈에, 어, 공이 스치면서 몸에 맞는 볼로 출루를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이 끈이 이렇게 약간 튀어나와 있었기 때문에, 어, 거기를 좀 스치면서 지나가서 사구 출루를 했고, 이후에 이제 주자가 나왔기 때문에 김종수 선수가 셋 포지션에 들어가야 됐는데 여기서 보크가 선언이 됩니다. 왜 보크였냐 하면 김종수 선수가 하체를 상체와 같이 움직이고 셋 포지션 투구에 들어갔는데 이게 보크 상황에서는 하체 먼저 움직이고 팔이 이제 나중에 올라갔어요. 그러면서 이중 동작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문성주 선수가 이 루까지 진루를 했고요. 손호영 선수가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투아웃 이 루가 됐지만 팔 번 타자 유강남 선수가 또 투아웃에서 유격수 키를 넘기는 일 타점 적시타로 육 대 사 두 점 차를 만들었습니다. 이 적시타 이후에 바로 또 변우혁 선수의 추격의 솔로 홈런이 있었기 때문에 야, 유강남의 이 사 후의 적시타 이거 아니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예, 동점 홈런이 될 뻔했기 때문에 유강남 선수가 또 귀중한 한 점을 만들어냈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한 점차 상황을 지켜냈습니다. 다이나믹 듀오, 어, 정우영과 고우석 선수의 또 멋진 피칭이 있었는데요. 정우영 선수가 오늘 오 일을 쉬고 나왔습니다. 우연찮게도 또 키움전에는 등판하는 상황이 안 생기고 월요일에는 경기가 없는 날이고 어제 경기에도 등판하지 않으면서 오 일에 아주 짧은 휴가를 받았는데 정우영 선수가 등판을 해서 또 선두타자가 가장 저는 걱정이었어요. 이 유월 십육일 삼성전 이후 첫 등판이었기 때문에 투구 감각을 잃어버리지 않을까 생각이 됐는데 김태연 선수를 또 헛스윙 삼진으로 돌리고 정은원 선수를 땅볼 처리하면서 칠 회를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팔 회에도 올라와서 이진영 루킹 삼진, 김인환 좌익수 직선타, 최재훈 투수 땅볼로 이닝을 종료시키면서 일과 삼분의 이 이닝 이탈 삼진 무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던진 스물다섯 개 중에 스물네 개가 투심 패스트볼이었습니다. 이 김인환 선수 상대로 초구 빼고는 모두 투심을 던지면서 주자 출루 없이 다섯 타자를 깔끔하게 맞고, 이 정우영 선수가 중심 타선을 잘 처리해줬기 때문에 고우석 선수가 하위 타선을 상대할 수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정우영 선수가 오늘 오랜만에 또 등판을 해서 멀티 이닝 아주 중요할 때, 또 이제 장마가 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이 다섯 타자 승부는 굉장히 승부에 중요했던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어진 한 점차 리드 상황 구 회 고우석 선수가 등판을 했습니다. 사실 한 점 차였기 때문에 아, 이 만루 기회에서 팔 회 말에 만루 찬스가 있었는데 점수를 못 냈잖아요. 그래서 고우석 선수가 상당히 부담스러운 상황이지 않을까 생각이 됐는데 그 우려를 씻어내는 고우석 선수의 피칭이었습니다. 선두타자 권광민을 상대로 하이 패스트볼을 결정구로 쓰면서 백오십육 킬로미터짜리 포심 패스트볼로 헛스윙 삼진을 잡아냅니다. 그리고 뒤에 타자 박정현 선수 투볼 불리한 카운트에서 싱커를 던져요. 여기서 싱커에 헛스윙을 하면서 카운트를 잡고 또 슬라이더를 던졌는데요. 이 공이 백오십 킬로미터가 찍힙니다. 그러면서 파울이 되었고 투 스트라이크 이후에 또 백오십육 킬로미터짜리 이 느린 그림으로 다시 제가 직관 갔다 와서 확인해 보니까 이 공이 몸쪽에 투심 패스트볼입니다. 이러면서 고우석 선수가 헛스윙 삼진으로 투아웃을 잡아냅니다. 그래서 이제 남은 한 타자, 어, 변우혁 선수 상대만이 남았는데 변우혁 선수 상대로도 싱커를 던지면서 투수 땅볼로 경기가 끝났고 시즌 이십 세이브째를 달성을 하면서 이 한 점 차도 문제없는 모습. 오늘 이 직관 가서 본 고우석의 볼은 구속도 구속이지만 뭔가 체감 속도가 훨씬 더 빨라진 느낌이었습니다. 이 고우석 선수의 공을, 어, 슬로우로 분석을 해봤을 때 프레임이 굉장히 좀 길게 나왔다고 해요. 그래서 타자가 아무리 구속이 빨라도 준비할 시간이 더 있었다고 분석이 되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빠르게, 어, 백오십오 킬로미터 던지는 거 수없이 봐왔지만 그 백오십오 중에서도 회전수라든지 이 딜리버리 이후에 동작이 굉장히 빠르게 가면서 오늘 백오십오 킬로미터는 그야말로 야, 이거 타자 절대 못 치겠는데? 이런 느낌이 들 정도로 대단한 고우석 선수의 패스트볼이었고, 여기에 싱커, 슬라이더, 커브, 또 투심 다양한 구종을 섞으면서 던졌기 때문에 타자들에게는 굉장히 헷갈릴 수밖에 없던 고우석 선수의 피칭이지 않았나 생각이 되고, 이제 뭐 일 점 차에서든 뭐 이 점 차에서든 고우석 선수가 안정감 있게 이십 세이브까지 오면서 블론 세이브 하나도 없이 달성했다는 게 굉장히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엠브이피 역시 오지환 선수입니다. 사 번 타자 일 일 체험, 어, 거의 뭐 체험 삶의 현장이었는데 이 체험 삶의 현장에서 마지막에 이제 금일봉을 받고 그거를 이제 백마를 타고 기부를 하잖아요. 그야말로 백마를 타고 오지환 선수가, 어, 손을 흔드는 그런 모습이 좀 연상이 될 정도로 오지환 선수가 또 값진 홈런과 삼 타점 경기를 했습니다.
오지환 선수가 데뷔 이후에 두 번째 사 번 타자 출장이에요. 사실은 첫 번째 사 번 타자 출장이 지난해 시월 이십구일 사직 롯데전이었습니다. 아, 제가 이 경기를 또 왜 기억하냐면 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이 경기에서 오지환 선수가 경기 후반에 경기는 이겼는데 쇄골 골절을 당하면서 포스트 시즌을 날립니다. 그리고 현재도 이제 수술을 받고 철심을 안에 받고 뛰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도 오지환 선수가 올해 주장도 맡고 또 유격수로서 많은 수비 이닝을 소화하고 있고 중심 타선까지 소화를 해주고 있는데 오지환 선수가 참 힘들겠지만 오늘 이 돌파구를 마련하는 홈런, 그리고 로베 가르시아가 이제 오기로 했기 때문에 다음 주부터는 간간히 또 휴식을 또 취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지환 선수가 일단 유월에 첫 홈런, 오월 이십구일 잠실 삼성전 이후에 열아홉 경기 만에 홈런을 뽑아냈습니다. 그리고 시즌 십일 호 홈런을 기록했어요. 이 오지환 선수의 최근 마지막 한 시즌 십일 홈런이 이천십팔 시즌이었는데 네 시즌 만에 다시 십일 홈런을 기록하게 되었고 아직 전반기 끝나지도 않았습니다. 오지환 선수의 홈런 페이스가 어디까지 갈지 저도 상당히 궁금하고 올 시즌 한화킬러 오지환 선수입니다. 삼십이 타수 십이 안타 사 홈런 십 타점 삼 할 칠 푼 오 리의 타율, 장타율이 칠 할 팔 푼 일 리나 됩니다. 오지환 선수가 한화킬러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오늘도 이 승리를 챙겨가는데 또 채은성 선수의 공백까지 잘 메워줬던 오지환 선수의 대활약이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자, 내일 경기, 어, 비예보가 있습니다만 어쨌든 한화의 마지막 경기고요. 이 김윤식과 장민재의 맞대결입니다. 내일도 케이비에스엔 스포츠를 통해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트윈스볼 투나잇, 어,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선수들도 참 체력적으로 어려운 시기인데 선수들이 항상 이 직관온 팬분들에게 너무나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또 뜨거운 함성과 또 열정적인 응원으로 항상 선수들 또 지켜봐 주시고 유월에 엘지 트윈스가 월간 성적이 지금 일 위예요. 팀이 잘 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렇게 잘 나갈 때, 어, 떨어지지 않기 위해서 이길 수 있는 경기 오늘처럼 잘 마무리를 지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유월 이십이일 경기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